에이아이 업계가 지금까지 인류가 목격한 적이 없을 정도로 빨리 진보하는 산업계라고 할 수 있어요. 에이전트 쪽 발전이 어마어마하다. 모든 방면에서 다 똑똑하잖아요. 그런 인간은 없거든요. 인간은 자기 전공이 있잖아. 잘 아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는데 얘는 모든 분야를 다 알고 있어요. 그런 인간이 없다는 점에서 이미 인간을 넘은 면이 있다. 말도 못하게 빨라요. 몇 페이지짜리 논문을 집어넣고 요약해달라 그래도 이 초면 하잖아요. 어떤 인간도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저는 박태웅이라고 하고요. 지금 녹서포럼 의장을 맡고 있습니다. 아이티 업계에서 아주 오래 일했고요. 요즘은 에이아이에 관한 책을 쓰고 강의하고 그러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최근 에이아이 관련 이슈와 기술 발전은 어느 단계에 와 있나요?
요즘 에이아이 쪽에서 가장 핫하다라고 하면 아마도 에이전트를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이전트라고 하면 내가 할 일을 대신해 주는 사람을 에이전트라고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한국의 프로야구 선수들이 미국 가면 계약을 스캇 보라스 같은 에이전트가 대신해 주잖아요. 대신해서 일해 주는 걸 에이전트라고 하는데 에이아이 업계에서 에이전트라고 하면 나 대신에 소프트웨어를 쓰고 도구를 쓰고 데이터를 활용해서 일을 하게 해주는 거, 일을 해주게 하는 거, 그런 걸 에이전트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 피씨에 소프트웨어 많이 깔려 있잖아요. 그걸 에이아이가 마치 사람인 것처럼 그걸 다 써서 내 피씨에 들어와 있는 자료를 이용해서 일을 하게 되면 마치 나한테 부하 팀원들이 여러 명 생긴 것처럼 그런 효과가 나지 않겠어요? 그래서 에이전트가 활용 가치가 엄청 높아지죠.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 쪽에서 가장 큰 화두는 에이전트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클로드라는 유명한 에이아이를 내놓은 회사가 앤스로픽이거든요. 앤스로픽에서 엠씨피라는 걸 내놨어요. 엠씨피가 Model Context Protocol이라는 건데 쉽게 말해서 에이아이가 마치 사람인 것처럼 도구를 쓰거나 데이터를 갖고 올 수 있게 해주는 규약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 엠씨피라는 걸 앤스로픽에서 제안을 했는데 놀랍게도 경쟁사인 오픈 에이아이가 우리도 그거 쓰겠다. 그렇게 해서 사실상 표준이 됐어요. 그리고 구글이 얼마 전에 또 에이투에이라는 걸 내놨어요. 에이투에이는 뭐냐면 agent to agent예요. 그러니까 각 회사들이, 각 에이아이들이 온갖 에이전트를 내놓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에이전트끼리는 어떻게 일할 건데 이게 룰이 있어야 되잖아요. 에이전트끼리 이렇게 일을 하면 돼, 이렇게 협업하면 돼 라는 규약을 담은 게 에이투에이예요. 이것도 되게 놀라운데 구글에서 에이투에이라는 걸 발표하니까 마이크로소프트가 아, 우리도 그거 쓸게. 그러니까 아주 몇 달 사이에 엠씨피라는 사실상 표준도 생기고 에이투에이라는 사실상 표준도 생기고, 그러니까 에이아이 업계가 지금까지 인류가 목격한 적이 없을 정도로 빨리 진보하는 그런 산업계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전트 쪽 발전이 어마어마하다. 그러니까 엠씨피라는 게 나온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표준이 되고 엠씨피 서버들이 말도 못하는 속도로 쏟아져 나오고, 그리고 agent to agent는 아직 무르익은 개념도 아니거든요. 활발히 활동하는 에이전트가 아직 별로 없다는 말이죠. 그런데 벌써 에이전트들끼리 대화를 하거나 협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자. 에이투에이라는 규약을 만들고 이걸 따라가자. 그랬더니 구글이 내놨는데 최대의 경쟁자로 갈 수 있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아, 나도 그거 쓰겠다. 그 정도니까요. 요즘 에이아이 시장에서 가장 핫한 이슈는 에이전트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쓸모가 있으려면 마치 부하 직원인 것처럼 되면 좋잖아요. 내 피씨에는 엑셀이 됐든 파워포인트가 됐든 아니면 디비가 됐든 네가 알아서 가서 써서 내가 원하는 일을 해라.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인공지능은 결국 인간의 지능을 뛰어넘을까요?
인공지능이 인간의 지능을 뛰어넘었나요? 이런 질문이 나올 때 굉장히 논란이 많이 되잖아요. 왜 논란이 많이 될까요? 지능에 대해서 인간이 합의된 정의를 갖고 있지 않아요. 지능이 뭐야? 그것에 대해서 명확히 합의된 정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 개의 논문에서 서로 다른 정의를 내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능이 뭔지를 정확히 서술하지 못하니까 인공지능이 인간의 지능을 넘었어요 라는 말이 복잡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변호사 자격시험을 몇 점 받았어요 같은 질문하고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변호사 자격시험을 몇 점 받았어요? 수학 올림피아드에서 몇 등 했어요 같은 거는 명료한 답이 있어요. 점수 보면 되니까. 근데 인공지능이 인간의 지능을 넘었나요가 되게 복잡해지는 이유가 지능이 뭔지 알려주시면 제가 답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각각의 개인적인 의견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아, 저 개인적으로 보자면 그 지금 제미나이나 클로드나 챗지피티나 저보다 똑똑한 것 같아요. 저한테는 이미 충분히 똑똑하다. 몇 가지 점에서 그런데, 하나는 얘가 모든 방면에서 다 똑똑하잖아요. 그런 인간은 없거든요. 인간은 자기 전공이 있잖아. 잘 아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는데 얘는 모든 분야를 다 알고 있어요. 그런 인간이 없다는 점에서 이미 인간을 넘은 면이 있다. 두 번째로는 말도 되게 빨라요. 몇 페이지짜리 논문을 집어넣고 요약해달라 그래도 이 초면 하잖아요. 어떤 인간도 그렇게 할 수 없어요. 그리고 규모, 한 번에 몇천 명, 몇만 명이 쓰잖아요. 그래도 아무 일 없잖아. 그렇게 할 수 있는 인간은 없어요. 그리고 학습의 속도, 그런 몇 가지 면에서 인간의 지능을 넘은 게 있다. 그런데 이제 주체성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아가 없단 말이에요. 그런 점에서는 인간의 지능하고는 많이 다르거나 혹은 그런 점에서 떨어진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주체적이고 자아를 갖고 있어야 할 수 있는 일들이 여러 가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건 얘가 못하니까 그런 점에서는 뭐 인간의 지능을 넘지는 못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에이아이 기술 발전에 따른 부작용은 무엇인가요?
이런 거예요. 사회 전반에 걸쳐서 충격을 줍니다. 예를 들어서 증기기관이 나타났어요. 증기기관이 나타나서 방직을 더 잘하게 됐다로 끝난 게 아니잖아요. 방직을 잘하게 됐다가 아니라 사회 구조가 다 바뀌었잖아요. 도시의 모양도 바뀌고 모든 게 다 바뀌거든요. 사회 체제가 바뀌는 거죠. 근데 증기기관이 나타났다는 것보다 훨씬 더 충격적인 게 에이아이거든요. 얘도 사회의 모든 곳에 영향을 미치니까 기존 질서가 해체되는 거죠. 증기기관이 나타났으니까 옷 만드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겠구만, 이렇게 판단하는 사람이 있었다고 하면 그 사람은 엄청난 실수를 한 거죠. 사회 전체가 다 바뀌었잖아요. 심지어 그거는 돌이킬 수 없어요. 불가역적이야. 그런데 왜 에이아이가 나타나서 생산성만 높일 거라고 이야기해요? 증기기관은 세상을 다 바꿨다를 인정하면 에이아이가 그 정도로 바꿀 거다라고 생각하는 게 상식이잖아. 근데 지금 대단히 많은 사람들이 에이아이로 생산성이 올라가겠네라고 판단하고 끝을 내요. 그건 마치 증기기관이 발명됐으니까 옷이 더 많이 빨리 생산되겠구나라고 판단하는 것과 똑같은 이야기예요. 그렇지 않아요. 사회 전체 질서와 체제를 붕괴시킵니다. 붕괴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바꿔놓을 거예요. 그렇게 바라보지 않으면 에이아이가 가져올 모든 변화를 다 놓치게 돼요.
에이아이 기술 패러다임으로 거대 기업들 중 위기를 맞은 곳은 어디인가요?
이전까지 기술 변화들하고 좀 다른 점이 있는데 지금 거인들은 되게 빨라요. 이 사람들이 스스로 새로운 기술이 나타나면서 그 흐름을 업고 신흥 강자가 된 사람들이잖아요. 인터넷이 있기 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기업들이에요. 그리고 모바일이 왔을 때 대단히 빨리 적응을 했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lessons learned가 있어요. 그러니까 격변기에 방심하면 죽는다. 너무 잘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들이 그렇게 죽이고 올라온 애들이니까. 그래서 에이아이 쪽을 보시면 아주 놀랍게도 클로드를 만든 앤스로픽, 챗지피티를 만든 오픈에이아이 정도는 신흥 강자인데 제미나이를 만든 구글, 애저 클라우드라는 마이크로소프트, 그다음 아마존도 A 클라우드 굉장히 크게 하고 있죠. 이 친구들은 멀쩡해요. 오히려 에이아이 시대에도 강자로 있어요. 굉장히 민첩합니다. 페이스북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자기들이 새로운 기술을 가지고 기존 강자들을 다 죽이고 올라온 애들이라서 여기서 방심하면 죽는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아는 거예요. 거기다가 얘는 엄청난 투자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기존 강자가 유리한 게임인 거예요. 몇 조씩 집어넣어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출발점이 유리한 거예요, 이 친구들이. 그래서 기존의 강자 중에서 고생하는 데는 있어요. 아마존이 자체 모델이 썩 시원치 않은 데다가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에이아이하고 손잡고 애저 클라우드를 엄청나게 빨리 치고 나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마존이 지금 마켓 쉐어를 좀 뺏기고 있어요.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점점 더 많이 차지하게 되고 있고 그래서 아마존이 조금 고생하고 있다. 그리고 애플이 다른 데하고 다르게 on-device 에이아이에 힘을 썼거든요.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클라우드로 나가지 않고 너희 아이폰 안에서만 돌리겠다. 너희 아이패드 안에서만 돌리겠다. 너희 맥북 안에서만 돌리겠다. 이걸 계속 고집해 왔어요. 그러다가 몇 년을 놓친 거예요. 그리고 그 에이알 한다고 뭐 헤드셋 만드는데 투자 엄청 많이 하고 안경형 만들고 있고 뭐 그러는데 헤드셋은 너무 비싸서 그리고 조금 일찍 나와버려서 오백만 원 넘으니까 사실상 타겟 고객의 숫자가 너무 적은 거예요. 안경형 디바이스도 페이스북은 이미 엄청 치고 나갔잖아요. 뭐 백만 대, 뭐 오백만 대 이렇게 판다. 그 정도로 하고 있으니까. 근데 그것도 엎었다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엎었다, 뭐 다시 시작한다. 그래서 빨리 나온다고 forecasting 하는 게 이십칠 년? 그래서 애플이 좀 헤매고 있다. 시리가 여전히 품질이 많이 떨어지잖아요. 오히려 안드로이드 쪽에 에이아이가 성능이 훨씬 좋아요. 그 애플이 그런 식으로 신기술에서 훅 떨어진 적이 별로 없어서 고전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자체 칩 개발에서 너무 뛰어나요. 그 애들이 on-device로 그러니까 기기 안에서 돌아가는 에이아이 돌리기엔 너무 좋은 칩이고 너무 고성능이고 열도 안 나고 그리고 고객 접점이 있잖아요. 돈을 잘 쓰는 고객 기준으로 가장 많은 고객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고생은 하겠지만 밀려나거나 망하진 않을 것 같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새로운 질서의 창이 열렸기 때문에 새로운 기업들은 계속해서 나타날 공간은 있다. 그렇지만 기존의 거인들이 옛날 거인하고 다르다. 되게 똑똑하고 되게 빠르다. 그 돈을 많이 쓸 준비가 돼 있다. 그게 이전까지 그러니까 인터넷 나왔을 때, 스마트폰 나왔을 때하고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에이지아이는 무엇이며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나요?
에이지아이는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 인공 일반지능이라는 뜻이에요. 그 인공 일반지능이 뭐냐면 인간의 지능이 아주 여러 가지 면이 있잖아요. 물리, 화학, 수학, 시, 소설, 뭐 각각의 영역에서 전부 인간의 지능을 뛰어넘는 걸 에이지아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너럴을 일반으로 번역을 했는데 종합이라고 번역하는 게 맞다. 인공 종합지능이라고 했으면 이해가 더 쉬웠지 않았을까? 그러면 이제 종합적으로 다 뛰어난 거구나 이해가 직관적으로 되잖아요. 왜 이걸 인공 일반지능으로 번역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종합지능을 몇 번 밀어봤는데 뭐 미과말직으로서 <laughs> 영향력이 없어서 저는 여전히 인공종합지능으로 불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왜 에이지아이를 다 하고 싶어 할까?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시장을 선점한 기업이 항상 어마어마한 돈을 벌었기 때문입니다. 인터넷 초창기에 구글이 검색을 먹었잖아요. 선점했죠. 그러니까 지금도 말도 못하는 돈을 벌고 있죠. 한국에서는 초창기에 네이버가 검색을 시작했어요. 지금 압도적인 강자죠. 그리고 스마트폰이 왔을 때 카카오가 메신저를 시작했어요. 선점했어요. 선점한 게 뭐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 전 세계로 보면 좋은 메신저 많아요. 텔레그램도 있고 왓츠앱도 있고. 그리고 기술적으로 그럼 카카오톡이 세계 최고냐? 그렇지도 않아요. 그냥 one of them이고 어떤 면에서는 기술은 좀 떨어져요. 그렇지만 메신저는 혼자 못 쓰는 서비스잖아요. 세계 최고의 메신저인데 가입자 하나밖에 없어. 누구랑 톡을 할 거야? 그러니까 이게 친구들이 다 써야지 비로소 가치가 생기는 서비스니까 그런 식으로 선점을 한단 말이죠. 선점하면 다 먹잖아요. 그럼 에이지아이를 선점하면 얼마나 큰 부가 기다리고 있을까? 가늠이 안 되죠. 인간의 지능을 모든 면에서 뛰어넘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 이유는 그 오픈에이아이의 샘 알트만 같은 경우는 에이지아이를 주로 일의 관점에서 우리는 바라본다라고 얘기를 해요. 일의 관점이 무슨 뜻인가 하면 에이지아이가 되면 적어도 일에 관한 한 사람은 필요가 없다. 이게 에이지아이의 정의예요. 모든 노동을 에이아이가 대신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에이아이의 오 단계를 얘기하는데 첫 단계가 챗봇, 두 번째가 추론가, 세 번째가 에이전트, 네 번째가 혁신가, 마지막이 조직이에요. 지금 이 추론가와 에이전트의 사이점이 있어요. 에이전트가 지금 막 나오기 시작하죠. 뭐 오원, 오쓰리 이런 것들이 다 추론가, 딥시크의 알원도 추론가. 그리고 지금 에이전트들이 막 쏟아져 나오고 있죠. 엠씨피다, 에이투에이다 이런 게 다 에이전트로 가는 길이에요. 그리고 혁신가는 세상에 없는 어떤 걸 할 수 있는 애. 그리고 마지막이 조직인데 조직은 뭐냐면 적어도 회사 단위에, 그러니까 아주 여러 명의 사람이 몇 달에 걸쳐서 해야 되는 일을 혼자 할 수 있는 걸 조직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완성이 되면 일에 관한 사람은 필요 없다라는 게 오픈에이아이 쪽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노동을 에이아이가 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인간은 할 일이 없죠. 그래서 오픈에이아이 샘 알트만이 기본소득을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일은 에이아이가 다 할 거니까 걔가 일구어낸 부를 우리는 그냥 나눠 갖자. 우리가 말하자면 빨래를 하기 싫어서 세탁기를 만들고 설거지하기 싫어서 식기세척기 만든 거 아니냐. 근데 일을 다 안 해도 돼. 그게 이 친구들이 말하는 에이지아이예요. 거기를 선점해버리면 세상의 모든 일을 다 먹는 거죠. 그러면 돈을 셀 수가 없을 거예요. 그게 이제 에이지아이를 하고 싶어하는 가장 큰 이유일 거예요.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거냐는 상상할 수가 없어요. 일이 다 없어지는데. 그런데 더 놀란 게 뭔지 아세요? 에이지아이가 언제 올 거냐? 샘 알트만, 그 다음 구글의 리더인 데미스 하사비스, 그 다음에 neural network의 아버지 제프리 힌튼 이번에 노벨 물리학상 받았죠. 데미스 하사비스 노벨 화학상 받고, 그 모든 사람들이 이천삼십 년 이전에 에이지아이 올 거라고 얘기해요. 오 년 남았어요. 그러니까 인류가 증기기관이 발명된 거를 지금 목격한 거예요. 근데 이 증기기관이 발전 속도가 백 배 빠른 거예요. 그러니까 산업혁명이 백 년에 걸쳐서 진행이 됐다면 그게 일 년, 이 년에 다 진행이 되는 그런 종류의 일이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빠르고 또 에이아이는 스며드는 기술이니까 사람들이 아직 체감을 잘 못해요. 그래서 어어어 하다가 당할 것 같아요.
에이아이에게 가장 먼저 추월당할 분야는 무엇인가요?
에이아이에게 추월당할 분야가 어떤 거냐라고 물으려면 에이아이가 무슨 일을 잘하냐라고 물어야 돼요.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잘하는 일이 인간이 날아갈 일이 되겠죠. 에이아이가 하는 일을 한 문장으로 설명해보라 그러면 에이아이는 잠재된 패턴을 찾아내는 일을 한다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이야기가 길어져서 만약에 왜 에이아이가 잠재된 패턴을 찾아내는 일을 한다고 할 수 있나요? 그러니까 궁금하시면 박태웅의 에이아이 강의 이천이십오라고 아주 훌륭한 책이 있어요. 거기에 아주 자세하게 <laughs> 설명을 했으니까 그걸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에이아이는 잠재된 패턴을 찾아내는 일을 해요. 그러니까 잠재된 패턴 있는 모든 일이 에이아이에게 대체될 일이 돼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 사람이 하는 일 중에서 반복되지 않는 일이 있을까요? 없죠. 반복되는 일은 패턴이 있잖아요. 반복된다가 뭐예요? 패턴을 되풀이한다는 뜻이잖아요. 사실은 사람이 하는 모든 일은 결국 에이아이가 할 수 있는 일이 된다. 장기적으로. 그 장기가 몇 년이냐? 이천삼십 년. 여기서 장기는 오 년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그럼 지금 당장이라고 말해본다면 잠재된 패턴이 있는 일들 중에서 대표적인 일들이 몇 가지 있어요. 프로그래밍. 프로그래밍은 인간이 만든 language잖아요. 그리고 컴퓨터를 가지고 하는데 컴퓨터는 이진법을 쓰잖아요. 영과 일. 영과 일밖에 못 쓰는 애예요. 그러니까 대단히 뚜렷한 규칙과 패턴이 있는 거예요. 거기서 벗어나면 얘는 아, 못하겠다. 그러니까 영, 일이어야 되는데 영 점 오, 뭐 일 점 삼 이렇게 집어넣으면 뱉어내요. 안 받아. 그래서 지금 작년 기준으로, 작년 하반기 기준으로 구글에서 뭐라고 발표했냐면 올해 구글에서 나온 모든 소프트웨어의 사분의 일은 에이아이가 짰다. 작년에 이미 사분의 일을 에이아이가 짰다고 할 정도예요. 얼마나 대단한 일이에요. 근데 그게 작년이 기준이니까 올해는 훨씬 더 좋아졌거든요, 에이아이가. 특히 코딩 쪽은 엄청 발전했어요. 올해 말쯤에는 제가 볼 때 최소가 삼십오 퍼센트일 거예요. 절반을 짰다고 해도 저는 놀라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프로그래밍 쪽은 이미 최소한 사분의 일 혹은 삼분의 일 먹혔다. 프로그래머 일자리가 피부에 와닿게 줄어들었다고 느껴질 거예요. 그리고 법률. 법률은 인간이 만든 규칙이잖아요. 인간이 만든 규칙이니까 명백한 패턴이 있죠. 그리고 이거는 규칙적으로 반복되지 않으면 쓸모가 없는 일이에요. 이게 계속 달라지면 사람이 어떻게 살겠어요? 뭐 한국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달라져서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 무죄가 되고 유죄되고 이러니까 곤란한데, 사실은 그래서 곤란하다고 느끼잖아요. 아주 규칙적으로 반복돼야 되는데 상대가 누군가에 따라 휘-, 휘날리니까 굉장히 불쾌하고 불편하고 화가 나고 이런 거잖아요. 원래의 법은 대단히 규칙적이고 반복되는 패턴을 갖고 있다고요. 그러면 에이아이가 너무 잘하죠. 마케팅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케팅을 봐도 대단히 성공적이고 천재적인 광고 캠페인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전체 일 퍼센트 정도도 안 돼요. 대부분의 경우는 반복되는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그 마트에 가보시면 거제에서 올라온 싱싱한 미역 원 플러스 원, 일곱 시 반부터 타임 세일, 그 다음에 열 개 사면 두 개 무료, 쿠폰 찍어줄게. 똑같잖아요. 어떤 마트를 가도 볼 수 있단 말이죠. 뭐 엄청난 패턴이죠. 그건 전 세계 공통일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굳이 사람을 시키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패턴을 학습시키면 에이아이가 훨씬 잘하는데 얘는 뭐 최저임금 달라고도 안 하는데. 그 카피라이트도 마찬가지야. 카피라이트 대단히 천재적이고 시대를 가르는 카피가 있죠. 그건 일 퍼센트도 안 돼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어디서 본 것 같은 카피란 말이에요. 그리고 고객센터. 고객센터는 어떤 점에서 반복되냐면 이 대 팔 법칙이 고객센터만큼 적용되는 데가 없어요. 대단히 자주 묻는 질문 이십 퍼센트가 전체 통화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해요. 고객센터에 몇 년 근무하면 너무 답을 잘하는 이유가 맨날 똑같은 질문이 들어오기 때문이에요. 그런 거라면 에이아이가 훨씬 잘하죠. 심지어 얘는 두 시간을 욕을 해도 화를 안 내요. 내상을 입지 않아. 근데 사람은 그렇지 않잖아요. 막 우울증 치료받고 그래야 되잖아. 통역가. 언어만큼 패턴이 또 뚜렷한 게 없잖아요. 그리고 디자이너. 그러니까 세계적인 디자인도 있지만 많은 경우에 적당하면 되거든요. 뭐 마트의 포스터, 그다음에 동네에서 뭐 반상회, 아니면 친구들 뭐 송년회 포스터를 그린다. 거기 누가 어마어마한 크리에이티브를 요구하겠어요. 적당하게 예쁘고 알아먹을 만하면 되는데 그런 적당하고 알아먹을 만한 일은 에이아이만큼 잘할 수는 없거든요. 얘는 이 초 만에 그리니까. 길어도 십 초인데 인간을 다룰 수가 어떻게 포스터를 십 초 만에 그리겠어요. 이런 일들이 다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있는 일이 되는 건데 잠재된 패턴이 있으면 에이아이가 다 대체한다. 그리고 다음 질문이 인간이 하는 일 중에 일로서 하는 일 중에 반복되지 않는 일이 있나? 순서의 차이지 다 대체될 수 있다. 육체노동은 괜찮지 않냐? 그래서 휴머노이드를 준비했습니다. 그런 거예요.
구글 에이아이 노벨 화학상 수상 이후 미국 거대 제약사의 미래는 어떻게 되나요?
제약 쪽에 이제 이번에 노벨 화학상 받은 게 알파폴드거든요. 알파폴드가 뭐냐면 고분자 단백질의 경우에 굉장히 분자량이 크잖아요. 얘는 분자식을 다 알아도 얘의 물리적 화학적 특성을 다 몰라요. 왜냐하면 이게 얘가 어떤 모양으로 접히냐에 따라 똑같은 분자식을 갖고 있는데 전혀 다른 특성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접힌 모양이 어떨지를 추측하는 게 화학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 돼요. 왜냐하면 고분자 단백질이 쓰임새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이걸 신약도 만들고 뭐 온갖 일을 하는데 내가 화학식을 다 알았어. 어, 이런 화학식이구나 해도 얘를 그냥은 못 쓰는 거예요. 이 어떻게 접히냐에 따라 특성이 완전히 다르게 나오니까. 근데 보통 이전까지는 삼 년씩 걸리기도 했어요. 접힌 모양을 추측하는데. 근데 지금까지 밝혀낸 모든 자료를 때려넣고 이 에이아이를 학습을 시키니까 사람은 알지 못하지만 거기는 잠재된 패턴이 있었던 거예요.
이유 없이 접히진 않을 거예요. 그 물리적인 세계니까 일단 물을 이렇게 붓는데 물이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필연적으로 이렇게 때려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물리 법칙이 그 아주 미세 세계에도 적용 안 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는 패턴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 근데 우리가 이 이야기는 너무 복잡한 패턴이었죠. 근데 지금까지 우리가 밝혀낸 확인된 접힘 모양을 다 때려놓고 학습을 시킨 거예요. 그랬더니 알파폴드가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았던 그 단백질 접힘을 거의 다 예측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데미스 하사비스가 어딘가에 상을 받으러 가서 연설을 하는데 내가 그 석사급 이상 연구원들의 연구 시간을 십억 시간을 줄여줬다. 이렇게 스피치를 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그 개발 시간이 짧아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지간한 거는 또 에이아이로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 있어요. 그 우리가 코로나 때 백신, 그 알엔에이 백신이라고 하잖아요. 걔를 그렇게 짧은 시간에 내놓을 수 있었던 이유가 시뮬레이션을 해본 거예요. 그 있을 수 있는 일들을 그렇게 해서 원래 삼 년씩 걸리는 임상 기간을 확 줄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각국 정부가 어지간히 확인했으니까 나머지 리스크는 감당할 만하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코로나로 너무 많이 죽으니까 산수로만 따지면 코로나로 죽는 것보다 적게 죽기만 하면 되잖아. 사실은 그러면 안 되지만, 근데 이게 압도적으로 훨씬 적게 죽는다는 건 확인했으니까 삼 년의 임상을 안 하고도 그래서 들어간 거죠. 근데 사실은 부작용이 있긴 있더라 하고 확인을 해서 그 끝나고 아마 두 개인가가 취소됐을 거예요. 사-, 사용하는 게. 그렇지만 그때 그런 어떤 시뮬레이션을 하지 않았으면 아예 불가능했을 거고, 그럼 인류가 얼마나 더 큰 피해를 입었을지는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로 인해서 의학, 제약 쪽에서 엄청난 진보가 있는데, 하나는 물질 합성, 물질 발견 쪽에서 그러니까 후보가 되는 소재, 거의 성질을 우리가 다 알게 됐으니까 발견이나 합성 쪽에서 시간이 엄청나게 줄었고, 또 하나는 그걸로 신약을 만들었을 때 어지간한 거는 시뮬레이션을 해서 확인해 버릴 수가 있다. 그러니까 임상 쪽에서 필수 필요한 시간을 이렇게 줄여주는, 발견해서 이렇게 줄이고 합성해서 이렇게 줄이고 그 다음에 임상 시험에서 이렇게 줄이고, 그러니까 시간 전체를 굉장히 줄여준 거죠. 그러니까 제약 신물질, 신물질이 꼭 제약에만 한정되지 않습니다. 그 material, 금속, 화합물 모든 것에 해당돼요. 태양전지의 신소재, 태양전지가 신소재를 써서 그 효율을 엄청 높이겠다, 이런 데도 쓸 수 있고, 뭐 전투기 엔진에 합금을 바꿔서 훨씬 더 고열에 오래 버티는, 그러면서 훨씬 더 가벼운 어떤 소재를 만들기, 그런 데도 쓸 수 있고, 그러니까 첨단 소재 쪽에 소재 발견까지를 합해서 굉장한 진보가 있는 거죠. 속도와 시간, 자원을 어마어마하게 줄일 수 있다. 그리고 그런 게 이제 에이아이를 가진 쪽과 안 가진 쪽의 갭을 이렇게 벌려놓는 걸로 작용하게 될 거다. 네.
에이아이 시대에 인간이 키워야 할 능력은 무엇인가요?
어떻게 보면 답이 더 이상 중요하지 않은 시간이 됐다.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어지간한 걸 다 알고 있어요. 다 갖고 있죠. 정말 중요한 것은 질문하는 법. 나는 얼마나 훌륭한 질문을 할 수 있는가? 나는 얼마나 통찰이 있는 질문을 할 수 있는가? 나는 얼마나 남들이 하지 못하는 질문을 할 수 있는가? 그게 훨씬 더 중요한 시간이 됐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저는 교양의 시대가 다시 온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느 때보다도 독서가 중요하고 풍부한 교양이 중요해졌다. 왜냐하면 그 에이아이의 대해서 갖고 있는 오해들이 있는데 에이아이를 검색 서비스랑 구분하지 못해요. 검색 서비스는 한번 잘 묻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관련성이 아주 높은 키워드를 내가 잘 찾아서 딱 물어야 돼요. 그러면 관련도가 높은 웹사이트를 찾아주죠. 거기서 내가 답을 구해요. 그런데 에이아이는 한 번 묻고 마는 게 아니에요. 얘하고 핵심은 대화와 토론이에요. 그러니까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점점 더 본질에 접근해 가는 거죠. 그러려면 얘가 하는 답을 내가 이해를 해야 돼요. 한 개도 모르겠어. 더 끔찍한 건 궁금한 게 없어. 그러니까 딱 입구에서 길을 잃는 거죠. 뭘 물어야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어떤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내가 어떤 해결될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얘 도움을 받아야 돼. 해줘! 이럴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아주 훌륭한 질문들하고 토론을 해가야 되는데 그 대화하고 토론하는 전 과정에 베이스로 교양이 깔린다는 거예요. 얘가 하는 말을 어지간히 알아듣고 연관 지식들을 내가 아는 게 있어서 아, 그러면 이렇게도 물어보고 저렇게도 물어봐야 되겠네. 그래서 이 질문을 던지고 저 질문을 던지고 그 나오는 답을 보고 이야, 이거 정말 훌륭한데 네가 말한 것 중에 이건 어떤 뜻인가 저건 어떤 뜻인가, 그렇다면 이렇게 되나 그렇다면 저렇게 되나 그렇다면 이렇게 되나 그렇다면 저렇게 되나를 물으려면 교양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에이아이가 내줄 거니까 사람은 정말 훌륭하게 물을 수 있어야죠. 그래서 전에보다 훨씬 더 풍부한 지식이 요구된다.